자, 두 번째 미션 가로 세로 낱말 퀴즈입니다. 가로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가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에 공개된 영탁의 팬클럽 이름은? 네, 영탁 앤 블루스. 그 다음 가로 이 번 이천이십사 년 구월 발매된 앨범 슈퍼 슈퍼의 오 번 트랙은 브라이튼. 네, 정답 브라이튼입니다. 틀린 사람 브라이튼! 네. <laughs> 가로 삼 번 영탁의 최애 음식. 자, 떡볶이 맞죠? 떡볶이. 어, 세로 문제 일 번 이천이십오 영탁 팬 콘서트의 타이틀 제목은 영원파크. 네, 세로 문제 이 번 제이티비씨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 영탁의 극중 이름은 오영탁이죠. 네, 오영탁. 네, 이거 틀린 분 없겠죠? 자, 세로 문제 삼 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영탁이 최근에 한 요리는 감바스입니다. 감바스. <laughs> 이게 언제적? 세로 문제 사 번 영탁의 첫 출연 드라마 작품의 오에스티 제목은 무엇일까요? 꼰대라떼. 라떼 라떼야 꼰대라떼야. 세로 문제 오 번 이천십육 년 삼월에 발매된 앨범의 타이틀곡은 무엇일까요? 자, 누나가 딱이야 딱이야 딱. 이거. 자, 오케이. 누나가 딱이야죠. 누나가 딱이야. 자, 정답을 맞히신 분들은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됩니다. 자.